마침내 세상에 없던 도시가 찾아온다. 강화의 자연과 인프라에 명품을 더하다. 지금까지 없었던 청정 라이프의 시작. 강화의 쌍용건설 아파트가 옵니다. 강화 센트럴파크. 건설의 명가 쌍용건설. 쌍용건설 아파트의 성공 분양. 다양한 수상 실적을 자랑하는 쌍용건설의 경험과 기술력. 강화 센트럴파크는 인기 있는 중소형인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72제곱미터, 84제곱미터 등 총 1338세대로 설계 시공되며 실소유자와 투자자들에게 랜드마크 아파트로서의 미래 가치를 보장합니다. 청정지역 강화에서 시작하는 힐링 프리미엄. 단지 바로 앞 근린공원이 위치하고 있는 강화 센트럴파크는 전세대 남향 위주 설계로 풍부한 일조량과 안정적인 숲 조망권을 확보하고 단지 내 2km의 산책로를 두어 힐링 프리미엄을 제공하며 차량 5분 거리에 강화 풍물시장과 롯데 하이마트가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쇼핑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반경 2km 이내 강화 여객터미널과 강화군청이 위치하여 각종 생활 인프라가 인접해 있으며 15km 거리에 김포 한강 신도시가 위치하여 김포 도시철도를 이용 서울로 진입이 가능하며 영종도와 인천을 연결하는 대교 개발 계획이 진행되고 있어 교통환경이 더욱 발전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설계로 시공되는 스마트한 첨단 아파트 강화 센트럴파크는 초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환기설비 1등급 아파트를 자랑하고 있으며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특화된 평면 설계를 통해 이제껏 볼 수 없었던 서비스 면적을 선보입니다. 모든 것이 플러스가 되는 프리미엄 아파트. 강화 센트럴파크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비롯하여 피트니스 센터, GX룸, 신준 골프 아카데미, 골프 연습장, 사우나, 조식 아파트, 소극장, 북카페, 스터디룸, 산책로, 애견 호텔 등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300m 거리에 BS 종합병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강화 종합리조트가 인접하여 자연과 함께하는 프리미엄 에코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플러스가 되는 눈부신 미래가치. 반경 500m 거리에 감룡초등학교를 비롯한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교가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는 강화 센트럴파크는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강화 일반 산업단지 개발과 세계 최대 규모의 의료단지, 강화 휴먼 메디시티 조성 등 대규모 재개발 사업의 개발 호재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이 플러스가 되는 눈부신 미래 가치를 선사합니다.
강화에 없던 1338세대 대단지 프리미엄의 건설명가 쌍용의 가치까지 강화의 자연과 인프라에 명품을 더하다. 에코 힐링 프리미엄 아파트 강화 센트럴파크.